무더운 여름을 맞아 많은 사람이 기력 회복에 좋고 혈관계 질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장어를 찾습니다.
장어! 이게 남자는 최고입니다.
그 가운데 으뜸은 고창 풍천장어라고 하는데 일반 장어랑 무엇이 다른지 알아봤습니다. 풍천장어의 종은 뱀장어, 즉 민물장어인데 강에서 5년에서 10년 넘게 살다가 산란을 위해 바다로 떠납니다. 무려 3,000km나 먼 세계에서 가장 깊은 바다, 마리아나 해구까지 가서 알을 낳습니다. 알에서 나온 실뱀장어는 다시 강으로 돌아와 우리 식탁에까지 오릅니다. 그런데 왜 장어 앞에 풍천이라는 말이 붙었을까요? 풍천장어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먼저 바다와 강이 만나는 지역이라는 시각이 있고 전라북도 고창군의 고유 지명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. 풍천은 풍수지리 용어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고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하천인데 그 조건에 맞는 지역이 고창에 있다는 겁니다.
선운천이라고 하고 도솔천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이게 풍천이라고 불렀던 거죠. 과거에는 이 강이 서쪽에서 출발해서 동쪽으로 흐릅니다. 한반도 서남부 지역에서 서출 동류하는 하천이 없거든요. 여기밖에는. 그리고 남출북류하는 게 주린천이에요. 이 두 개가 만나는 것, 여기를 우리는 풍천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
조선시대 때 신재효 선생이 정리한 판소리 수궁가에도 용왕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 풍천장어 대령하고 라는 대목에서 볼 수 있듯 그 역사는 오래됐다고 합니다. 예로부터 풍천장어는 살이 단단하고 육질이 탱탱해 맛이 좋기로 유명한데 이제는 무분별한 포획과 환경오염 등으로 자연상 풍천장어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치어, 즉 실뱀장어를 키우는 양식이 보편화됐습니다.
장어는 올 100% 다 자연에서 새끼를 잡아다가 육지에서 키우는다고 봐야 되죠. 길게는 2년, 짧게는 1년 이렇게 키웁니다. 올해만 해도 올 1월 달에 한 5,000원 한 마리당.
우리가 먹는 장어는 양식이더라도 1kg에 7만 원이 넘는 고급 보양식으로 통합니다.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풍천장어. 이번 여름 원기 회복을 위해 먹어보면 어떨까요?